혹시 여기 이십, 삼십 대 계세요? 안 계시죠? 어, 이십, 삼십 대는 못 만지는데 그 위로 계신 나이들은 저 가까이 가면 막 만지셔도 돼요. 어, 그러니까 제가 가까이 가면 어, 코는 세운 거니까 살짝 조심하시고 만지고 싶, 이빨도 가짜라 갖고 이빨, 이빨하고 코만 조심하고 이렇게 엉덩이 만지고 싶으면 한 번씩 이렇게 해도 돼. 알았죠? 다음 노래는 우리 문희옥 선생님의 평행선이라는 노래 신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다 같이 신나게 박수! 내 엉덩이 봐봐.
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.